자, 카드에 적힌 숫자의 총합이 홀수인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 세 장을 뽑는다라고 했으니까 세 장을 뽑을 때 합이 홀수가 되려면 홀수가 세 장이 있거나 아니면 짝수 두 장에 홀수 한 장을 뽑는 이렇게 경우를 나눠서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홀수는 6개 있으니까 6장 중에서 3개를 뽑으면 된다라고 볼 수도 있겠고, 아니면 짝수 6장 중에서 2개 뽑고 홀수 6장 중에서 하나 뽑는다, 이렇게도 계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게 이제 20가지가 나올 것이고 이게 15 곱하기 6이니까 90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2개 더해주면 112라는 경우의 수가 나오겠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